야, 벗어. 그냥 아프리카 애들한테 기부하는 게 낫겠다. 벗어라고 뭐 이러면 <laughs> 거의 끝까지 간 거예요. 우리가 화가 나면 유일한 대안이 복종하게 만드는 거죠. 그런데 이때 복종이 아닌 다른 선택을 하는 부모님들도 계세요. 안녕하세요. 어디든 학교의 하유정입니다. 오늘은 투정을 부리는 아이들, 떼쓰는 아이들, 이 아이들을 조금 더 지혜롭고 현명하게 다룰 수 있는 몇 가지 팁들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애들이 별것도 아닌데 이것저것 가지고 투정 부리고 떼쓰잖아요. 이때 대처하는 우리 부모님들을 보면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나는 어떤 유형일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우리 아이가 투정을 부리거나 떼쓰는 상황을 한번 상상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옷투정을 하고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아직은 겨울바람이 부는 학년초, 애는 그 설레는 마음을 옷으로 표현하고자 합니다. 이 옷 저 옷 막 꺼내가지고 막 몸에 대보다가 얇은 봄옷을 꺼내 입었어요. 그 모습을 본 엄마가 뭐라고 해요? 야, 아직 많이 추워. 겨울옷 입어야지 라고 제안을 하죠. 그러면 아이가
엄마, 겨울옷 중에는 입을 게 하나도 없어. 당장 내일 아침에 입을 옷이 하나도 없다고.
이랬을 때 우리는 일반적으로 다음 단계를 거치면서 화가 나기 시작합니다. 자, 일 단계는 설명하기. 야, 이렇게 옷 얇게 입고 가면 얼마나 추운지 알아? 감기 걸릴 수도 있어. 그런데 이미 예쁜 화사한 봄옷에 꽂힌 아이가 엄마의 설명이 귀에 들어올까요? 자, 그러면 이때 부모님은 이 단계로 넘어가죠. 회유하기. 어머, 이 옷이 더 예쁘다. 이거 위에다가 또 저거 껴입으면 어때? 더 이쁠 것 같지? 아니면 내복이라도 하나 더 입자. 그런데 아이는 이미 본인이 코디한 옷에 엄마가 거추장스럽게 이 옷 저 옷 권하는 게 불편합니다. 그러면 엄마가 꺼내준 옷을 보면서
이건 촌스럽잖아. 이건 어울리지 않잖아. 이건 작아졌어.
이러면서 옷 없다고 더 투정을 이제 부리겠죠. 그러면 이제 삼 단계로 엄마는 주로 넘어갑니다. 가르치기. 야, 아프리카 애들은 입을 게 없어가지고 구호물품 같은 거 받아가지고 입는 거 몰라? 야, 이 정도로 풍요롭게 사는 거 감사할 줄 알아야지. 이미 여기까지 왔으면 화가 좀 올라온 상태죠. 그러면 이제 사 단계로 넘어갑니다. 야, 벗어. 그냥 아프리카 애들한테 기부하는 게 낫겠다. 벗어라고 뭐 이러면 <laughs> 거의 끝까지 간 거예요. 우리가 화가 나면 유일한 대안이 복종하게 만드는 거죠. 그런데 이때 복종이 아닌 다른 선택을 하는 부모님들도 계세요. 바로 아이의 욕구를 다 채워주는 엄마. 우리 구독자님들은 주로 어떻게 행동하시나요? 이때 행동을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부모님의 유형을 세 가지로 구분 지을 수 있어요. 첫 번째는 통제형 혹은 권위주의형. 야, 엄마가 방금 입으라고 한 옷 안 입었지? 그럼 이 옷은 다 아프리카 어린이들한테 기부할게. 너 그렇게 알아? 그러면서 그냥 얇은 옷을 입혀 보내죠. 그리고 애가 입술 펄해가지고 이러면서 애가 하교를 했어요.
으, 추워.
그렇게 들어온 아이한테 뭐라고 해요? 야, 엄마가 말했지? 나 분명 말했다. 얼어 죽을 거라고? 이러면서 잔소리가 조금 더 이어지겠죠. 그러면 이때 부모님은 아이의 모습을 보면서 어느 정도의 훈계가 좀 먹혀 들어간 것 같아가지고 만족스럽기도 합니다. 동시에 아이는 자존심에 상처를 조금 입게 될 거예요. 그러면 아이가 마음이 좀 아플 거잖아요. 상처가 났으니까. 그러면 보통의 아이들은 이때부터는 엄마의 감정은 건드리지 않고 자신의 자존심에도 상처를 입지 않는 그 방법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 방법이 뭐냐면 어떤 아이들은 몰래 하거나 거짓말을 하면서 들키지 않는 행동으로 선택을 하는 거예요. 또 어떤 아이는 그냥 너무 힘드니까 순종, 복종을 선택하죠. 아니면 완전 반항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어때요? 결과는 다 좋진 않습니다. 자, 두 번째 유형은 자유방임형 혹은 허용형이라고도 불려요. 주로 고를 때부터 아이가 골라달라고 하죠.
엄마 뭐 입을지 모르겠어.
그러면 엄마가 이거 입을래? 어, 싫어. 그럼 저거 입을래? 이러다가 아이가 이것도 싫다 저것도 싫다 그러면서 입을 게 하나도 없다고 툴툴거리면 어, 우리 공주님 입을 게 하나도 없었어. 너 그러면 오늘은 요렇게 입고 엄마가 너 학교 가는 사이에 옷 좀 사둘게. 우리 공주 너무 속상해하지 마. 이러면서 아이를 등교시키고 난 뒤에 옷 사러 나가시죠. 이 옷 저 사와가지고 하교한 아이한테 선물처럼 안겨다 줍니다. 그런데 아이가 이때 뭐라고 해요?
어, 엄마, 이건 고맙긴 한데 이 색 말고 다른 색은 없었어? 민트색 같은 건 없었어?
어, 비슷한 건 있긴 있었는데 그럼 엄마가 내일 색상을 교환해 올게. 이렇게 엄마는 하루 이십사 시간 내내 아이를 위해 종종거리게 되죠. 제가 옷투정을 예로 들어서 그렇지 실제 비슷한 예시는 우리 생활에 너무 많잖아요. 우리 애가 편식이 심해서요. 고기나 햄 종류가 없으면 밥을 잘 안 먹어요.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부모님께 다시 여쭤보죠. 고기나 햄은 누가 사주세요? 아, 당연히 부모님이 사주시죠. 그러면 이때 부모님도 고기나 햄을 사줄 수밖에 없는 이유를 설명을 막 하세요. 아니 그거 아니고는 밥을 안 먹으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 선생님. 여기서 문제는요, 우리 아이한테 끼치는 영향입니다. 아이들은 부모님이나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요구대로 조종할 수 있어야 성에 차는 아이가 되는 거예요. 애들은요, 어른들의 반응을 얻어내려고 해요. 자신이 원하는 대로 반응하도록 행동을 더 과장하기도 해요. 더 심하게 떼를 쓰기도 하고 화를 내기도 하고 또 삐치기도 하죠. 마치 아이가 자판기에 딱 돈을 넣었는데 음료수가 바로 안 나오면 주먹으로 막 두드리거나 발로 차면서 음료수가 떨어지기를 기대하는 것처럼요. 세상이 자신을 위해 존재한다고 믿게 만들지는 마세요. 애들이 책임을 주먹을 휘두르고 발로 찬 자신에게 있다기보다는 자기 뜻대로 동작하지 않는 자판기를 원망해요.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유형은 훈육형 혹은 민주형입니다. 아이가 이 옷 저 옷을 막 고르다가 결국에는 완전 봄옷을 입고 나가려고 할 때, 이때 훈육형 엄마는 아직 겨울이야. 계절에 맞는 옷을 입어야지. 여기 겨울옷 걸린 칸에서 여기서 고르도록 해. 봄옷은 곧 이제 매일같이 입게 될 거야. 이러면서 겨울옷 중에서 자유롭게 고르도록 제한된 선택을 하게 하죠. 그래도 애가 이때 봄옷을 꼭 입겠다고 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많이 추울 텐데 괜찮겠어? 그럼 알겠어. 학교 잘 다녀와. 아이를 설득하려고 너무 애쓰지 않았죠. 아프리카 애들 들먹이면서 구구절절 설명하고 가르치고 그러지도 않았죠. 옷 없다는 아이를 위해서 당장 옷 사주겠다는 약속도 하지 않았어요. 물론 윽박 지르는 일도 없었습니다. 그저 단순히 자신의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직접 경험하게 해줬어요. 학교 갔다가 돌아온 아이가 조금 전 예시처럼 똑같이 입술 펄해가지고 집으로 들어왔을 때
으, 추워. 어, 진짜 춥더라.
이러는 아이한테 거봐, 엄마 말이 맞지? 엄마가 추울 거라고 했잖아. 이렇게 비꼬는 말이 아니라 그치, 많이 추웠을 것 같아. 내일도 오늘처럼 춥다고 하니까 내일은 따뜻하게 입고 가. 이렇게 담담하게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부드럽고 따뜻하게. 그렇지만 단호하게 훈육하세요. 이 훈육에서 꼭 있어야 하는 것은 제한된 선택과 이 선택에 따른 책임입니다. 그걸 아이에게 많이 경험하게 해주시는 그 과정이 훈육입니다. 오늘도 아이랑 실랑이를 벌려야 하는 일이 있다면 훈육형 혹은 민주형이라고 불리는 이 마지막 말하기 방법을 한번 시도해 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도 있거든요. 이게 말하는 사람도 어색하지만 아이는 더 어색해해요.
우리 엄마가 갑자기 왜 이러지?
이런 마음이 들겠죠. 우리 부모는요, 우리 태도를 계속 점검해 봐야 하거든요. 왜냐, 우리 아이를 잘 키우려면 우선순위가 우리부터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힘들고 고달플 수도 있지만 우리 아이는 그 과정에서 훨씬 더 단단한 아이로 자랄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도 저의 육아 동지들 화이팅 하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